안녕하세요. 유튜브 PhotoChat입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사진 장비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음, 마지막 영상을 언제 올렸냐 <laughs> 오늘 살펴보니까 육 개월 전에 올렸더라고요. 그게 벌써 그렇게 됐나. 참 시간이 빨리 가네요. 음, 제가 뭐 주로 라이카, 어, 칼자이즈 여기에 대해서 좀 영상을 올렸는데, 뭐 어느 정도 올리고 나니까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뭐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억지로 뭐 말을 만들기도 그렇고, 음, 그래서 좀 쉬었는데, 오늘은 그, 그 무슨 말을 하려고 했냐, 오늘은 그 짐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참 얘기라기보다는 뭐 자랑질 하는 거죠. 음, 한 삼십, 한 오 년쯤 됐나요? 제가 대학교 군대 갔다 와서 대학교 복학해 가지고 뭐 마음 둘 데 없어 가지고 뭐 카메라 사진 동호회 이렇게 좀 곁눈질 하면서 사진에 입문한 지가 삼십오 년 전쯤에 사진을 시작했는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어, 서울에 와서 뭐 하는 둥 마는 둥 뭐 직장생활 하면서 어, 올인할 수 없잖아요. 어, 취미생활을 이렇게 해온 지가 삼십오 년 됐는데 늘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었어요. 어, 사진은 필름으로 찍어야 된다. 그리고 흑백 사진에 대한 인화를 잘 해야 된다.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살아왔는데, 이게 시대의 흐름이 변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그 필름 카메라, 기계식 카메라를 고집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 마음속에 그 필름 카메라에 대한 애정, 그런 거는 이제 뭐 추억과 마음에 담아두고, 또 현실에서는 또 현실에 맞는 장비를 좀 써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저도 한 삼 년 전에 그때 유튜브 한번 해볼까 이러다가 스마트폰으로 깔짝깔짝 하다가 한 이 년 전에 에, 소니 알파 세븐 뭐 C 최하 버전을 하나 사서 영상을 이렇게 만들다가, 하, 요게 또 욕심이 생기네. 사람이 참 간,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참 간사하더라고요. 자꾸 욕심이 생겨. 디지털 카메라를 뭐 카메라 취급도 안 했는데 또 막상 또 디지털 카메라에 또 입문을 하다 보니까 또 그것도 정이 들더라고요. 뭐 기계식 카메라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디카도 뭐 써볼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, 금년 제가 팔월 달에 어, 제가 꿈에도 그리던 음, 파미르 고원을, 파미르 고원 그때 한 팔 년 전에 갔다 온 거를 또 갔어요. 그때 가면서 어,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 당시에 팔, 칠 년 전인가 그때 내가 파미르 고원을 갈 때는 그 흑백 사진에 집중했기 때문에 그 뭐 영상 이런 건 관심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파미르 고원을 다녀오면서 그 영상이 없는 거예요. 사진만 있고. 그래서 요새 유튜브 같은 거 보다 보면, 야, 나도 그때 사진을 찍고 유-, 영상까지 찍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 내가 왜 그때 그 사진만 고집하고 영상을 우습게 알았나. 야, 요런 또 얍삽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어, 파미르 고원을 가기 전에 한 사월 달쯤에 미리 준비를 하면서, 야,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. 근데 그 제가 처음 산 소니 그 알파 세븐 씨 원은 이게 팔 비트를 지원하고, 아, 또 뭐 그 에스로그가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좀 욕심이 살살 올라와서, 어, 사월 달에 그 한 단계 높은 중급 기계, 중급 장비로, 어, 업그레이드를 했죠. 음, 뭐 돌이켜보면 저는 늘 좀 얍삽해요. 아, 사진을 찍을 때도 그렇고 뭐 영상을 찍어도 그렇고 내가 능력이 부족하다 요거를 잘 인정을 안 하고 꼭 장비에게 요걸 돌려요. 장비가 좀 좋으면은 내가 좀 더 발전할 수, 발전할 수 있을지 않을까, 이런 얍삽한 마음을 자꾸 생기거든요. 에, 그래서 카메라도 뭐 니콘으로 찍어도 되는데 에, 꼭 독일제 그 라이카 렌즈, 칼자이즈 렌즈로 찍어야 된다, 이런 또 장비병이 있고, 또 소니 알파 세븐 원 그것도 좋은 카메라거든요. 그 당시에는 좋은 카메라인데 지금 씨 원 다음 씨 투가 나오고 자꾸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이게 자꾸 좀 나빠 보이지, 그 처음 나올 때 그 사람, 그 카메라도 굉장히 좋은 카메라잖아요. 그래서 그걸로 찍으면 되는 거를 또 얍삽하게 또 핑계 대면서 또 요 중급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지금 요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. 저를 촬영하고 있는 요거를 찍는데, 자, 그러다 보니까 어, 그 뭡니까, 자꾸 이제 투자비만 늘어나는 거예요. 어, 어쨌든 간에 자, 오늘 뭐 이야기는 이게 아니지, 아니죠. 그래서 파미르 고원을 영상을 찍어서 지금 제가 제 여행 유튜버가 트래블넷인데, 에, 트래블넷이라는 여행 유튜브에 파미르 영상을 쭉 찍어가 지금 올렸는데, 음, 화질은 괜찮아요. 뭐 이 정도 찍었으면 뭐 내보다 좋은 뭐 유튜브 화질도 잘 없을 거예요. 화질로만 봤을 때. 근데 이제 뭐 영상 편집 기술이라든가 뭐 이런 기초적인 거는 어, 제 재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. 근데 영상을 보면 딱 하나 불만이 생겨요. 그 불만이 뭐냐면 흔들림이에요.
Ино история Тоҷикистона мехонанд.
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. 사진은 내가 그 사분의 일까지는 안 흔들리게 찍을 수 있는데 영상만큼은 안 흔들릴 수가 없는 거예요.
Иҷода кӯҳи баланд, история Тоҷикистона не, история ки ҷои кӯҳҳои баланд
차가 덜커덕덜커덕 치다 보니까 차 안에서 이렇게 가는 영상은 흔들리는 거예요.
фаҳмидед? Ва мебураё ҷа Хитой, Ҳиндустон, Тоҷикистон ва мегӯ ганде, блядь.
그러니까 아, 짜증이 나는 거예요. 이게 이 사진하고 영상은 다르더라고요. 사진은 흔들린 거를 봐줄 수 있는데 영상은 흔들린 거를 못 보겠더라고요. 그러나 그나마 제 요 카메라가 조금 뭐, 뭐 오 축인가 팔 축인가 뭐 좀 약간 흔들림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는데 그걸로는 안 되는 거예요. 차가 너무 비포장을 많이 흔들리잖아요. 그래서 파미르 공원 갔다 온 영상을 그 제 유튜브에 올리다 보면서 자꾸 이런 또 장비 업그레이드에 대한 욕심이 올라오는 거예요. 짐벌을 사야 되겠다는. 어, 그래서 이거를 억누르고 살았는데 솔직히 내가 그 사봐야 뭐 쓸 일이 없거든요. 그 뭐 여행 갈 때 안 쓰지. 그 뭐 서울 시내에서 쓸 일도 없고 또 귀찮잖아요. 그런 걸 들고 다니기가. 그래서 그때 한 이, 삼 개월 전에 쿠팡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아이, 돈 또 비싸더라고. 한 삼십 몇만 원씩 하는데 내가 그 삼십 몇만 원씩 주면서 꼭 이걸 사야 되냐. 그러다가 어, 자제를 해왔는데, 어, 또 하고 지금 또 내가 이제 파미르 공원 영상을 지금 한 이십 에피소드 이십이 편까지 올렸어요. 지난주에 이십이 편 올렸고 오늘 이십삼 편 올리려고 지금 마지막 작업하고 있는데, 아, 이 작업을 할 때마다 흔들리는 걸 보다 보니까, 아, 이걸 내가 영상 작업할 때마다 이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가 없겠구나. 그래서 돈 삼십만 원을 날리느냐, 이 스트레스에 해방되느냐, 뭐 좀 고민을 했어요. 젊을 때 같으면 뭐 이런 고민 안 하는데, 이제 뭐 내일 모레 퇴직할 때 다 돼가지고 이제 뭐 돈 들어올 데도 없잖아요. 아, 자, 조금 퇴직 준비하면서 돈도 좀 아껴 쓰는 법도 익혀야 되기 때문에 자꾸 가격을 보는 거예요. 젊을 때는 그 가격 안 보고 그냥 사고 싶으면 바로 샀는데, 그러다 보니 많이 자제를 했는데, 어, 아랫게 에, 어제 아랫게 그 쿠팡에 가서 접속을 해 보다 보니까 어, 어, 짐벌 영상을 보다 보니까 R, 뭐, 이름 뭐야, 그 R, 알 쓰리, 쓰리가 아니고 알포가 자꾸 나오더라고. 내가 그때 욕심내가지고 한번 살펴볼 때는 알 쓰리였거든요. 근데 알포가 막 이렇게 올라와서 뭐 설명하신 분이 많더라고. 어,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이제 알 쓰리는 하위 버전이 된 거죠. 신제품이 나왔으니까. 어, 이게 이제 제가 항상 디지털, 제가 디지털 제품은 최신 버전을 절대 안 사요. 저는 이 신버전이 나오면 그 다음 버전을 늘 사는 이런 얍삽한 습관이 있어요. 왜냐하면 그 뭐 경제적으로 풍족하고 저 얼리 어답터들은 뭐 신버전 이렇게 사면 되지만, 저는 그 신버전 나올 때 그, 그 밑에 버전은 가격이 다운되잖아요. 제 경험상 그걸 봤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래서 가격을 알아보니까 저번 때 내가 알아볼 때 이게 삼십 몇만 원이었는데 지금 이십 몇만 원으로 떨어졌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, 또 핑계를 만드는 거죠. 또, 에, 마음속에 요걸 사야 되겠다 마음이 들어오면 자꾸 어떤 핑계를 만들어요. 요 사야 되는 핑계를, 가격이 떨어졌다는 핑계로 어, 요걸 샀어요. 뭐 사놓고도 뭔지는 모르겠는데 산 게 뭐냐면 디지아이 알 쓰리, 알에스 쓰리 미니네. 어, 그래서 어, 지금 알포가 나왔기 때문에 알에스 쓰리 mini, 요, 요 정도면 뭐 저한테 차고 넘치죠. 어, 여행 갈 때, 예, 좀 워킹 할 때, 이렇게 걸어갈 때 찍을 때 이게 흔들리는 거를 잡아주더라고. 근데 제가 서서 찍는 데는 이 카메라면 충분한데, 어, 저번에 운남정 갔을 때도 이렇게 계단 올라가면서 찍으려 하니까 이게 흔들리더라고. 그래서 짐벌이, 아, 걸어 올라갈 때 지금 찍을 때하고 차에서 흔들릴 때 찍을 때, 그때만 제가, 아, 쓰면 될 것 같아요. 어, 평상시에 이렇게 찍을 때는 그냥 그 이렇게 이렇게 찍어도 거의 뭐 안 흔들리고 찍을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뭐, 자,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. 그래서 이 쿠팡에서 어제 카톡이 왔더라고. 배달됐다고. 요즘 이거 뭐, 요즘은 주문 누르면 다음날 바로 배달, 배송되대요. 그래 참 배송됐다고 앞에, 아파트 앞에 놔놨다고 문자가 와가지고 잽싸게 들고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따보려고, 저도 이름을 정확히도 모르면서 샀는데, 근데 눈여겨 봐놓기는 봐놨어요. 이거. 음, 이걸 충동 구매를 산 건 아니고 몇 달 작년부터 이거 좀 사야, 사야 되겠다, 사야 되겠다 하면서 사면 요거를 산다고, 음, 봐놨다가, 음, 한번 질러봤습니다. 또 인생이라는 게 또 지르는 재미도 없으면 인생 재미가 없잖아요. 제가 늘 뭐 자주 하는 이야기가 이 욕심이라는 게 에, 불교, 그러니까 에, 불교에 이렇게 좀 오랜 수행한 사람들은 자꾸 욕심을 내려놓으라. 아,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 들었는데 저는 그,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 에너지가 뭐냐면 욕심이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. 물론 이제 종교인들은 뭐 다르겠죠. 어. 근데 뭐 다 욕심이 있어도 죽을 때 눈 감을 땐 다 욕심이 내려놓기 싫어도 욕심이 내려져요. 그러나 과다한 욕심, 너무 막 남의 것을 뺏고 뭐 남의 재산까지 뺏고 남의 뭐 뭐까지 다 뺏으려는 이런 욕심은 어, 좀 안 좋지만은, 그래도 살아가면서 조금 더 내가 좋은 옷을 입고, 어, 좋은 가방을 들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제품을 쓰는 이 정도 욕심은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왜? 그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열심히 일하고 그 좀 더 그 뭐야 돈을 벌기 위해서 재테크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. 왜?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그 그런 좀 더 욕심, 좀 더 좋은 오마카세를 해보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가 더 삶에 활기가 나고 더 뇌를 발전시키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한번 음, 해봅시다. 솔직하게 내가 말하면, 난 지금 유튜브 구독자가 지금 이제 그 요 유튜브 말고 제가 이제 여행 유튜버 구독자 이제 천이백 명 되거든요. 근데 그거 뭐 광고, 지금 광고 수입 안 잡고 있는데 그 잡아봐야 한 달에 뭐 만 원 번다더라고. 근데 그 치사해가지고 뭐 수익 안 하고 있는데 나중에 퇴직하면 또 뭐 핸드폰 요금하려고 할 수도 있겠죠. 사람이 뭐 돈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. 근데 유튜브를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하는 이유는 이게 뭐 그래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은 유튜브 잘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한 십만 구독자, 백만 구독자가 되면 뭐 우리 뭐 한 달 직장인들 월급 뭐 한 반은 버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직장 다니면서 어 뭐, 뭐 용돈은 번다더라고. 물론 이제 뭐 백만 유튜브 되면 뭐 직장인들만큼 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수입이 되니까 더 열심히 하지 않느냐. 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뭐 다른 사람 마음에 안 들어가 봤지 모르지만 그게 수입이 되고 하니까 더 열심히 하고 더 구독자를 저 모셔오려고 노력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밤잠 안 자고 노력하는 거 아니냐. 저도 그 여행 유튜버 뭐 인기는 없지만은 뭐 그러다가 한 천 명 넘으니까 기분은 좋더라고. 그게 뭐 돈은 되는 건 아니지만, 그러나 그게 십만 백만 명 되면 제가 한 십만 명 넘어가면 돈 욕심이 나겠죠. 지금은 해봐야 만 원밖에 안 되니까 욕심도 없는데, 저도 뭐 사람인데 돈 욕심 없겠어요? 음, 근데 영상을 하다 보니까 돈을 떠나서 내 유튜브가 다른 사람 유튜브보다 좀 더 좋은 영상이 되고 좀 더 퀄리티가 올라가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자꾸 가지게 되더라고. 이 욕심이라는 게 생겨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거 산다고 뭐 좋은 영상이 되겠어요. 원래 뭐 능력이 없는데 그래도 좋은 영상 뭐 안 되지만은 흔들리지, 영상이 흔들리는 건 잡지 않느냐. 또 저 나름대로 어, 또 요거를 구입하게 된 핑계거리를 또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. 그 핑계거리 자꾸 만들면 사람이 얍삽 비비고 하니까 그냥 깔끔하게 그냥 지르는 거예요. 어, 자, 뭔지도 모르고 샀는데, 에, 알에스 쓰리 미니, 이 제가 미니자를 좋아해요. 왜냐하면 이게 드론도 미니를 샀는데, 에, 제가 프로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가벼운 게 최고예요. 여행 갈 때 제가 뭐 아주 유명한 뭐 영화 제작자도 아닌데 뭐 무거운 거 들고 다닐 필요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샀는데 뭐 조합이네. 그래서 사용법도 몰라요. 제가 사용법은 그 지금 이제 이거 사가지고 배우려고 그래요. 그 유튜브에 보면 이거 사용 설명 잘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이제 요거 사가지고 만지작거리면서 사용법 배워가지고 또 현장 촬영 나가가 영상을 찍어보려고요. 그러면 이제 서울 시내 저 경복궁, 창덕궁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겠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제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. 맨날 경복궁 영상 찍을 때 딱 서서 요렇게 요렇게만 찍는 영상밖에 없는데, 이제는 따박따박 걸어가면서 한번 <laughs> 나도, 야, 근데 이 나이 먹고 이렇게 하면 젊은 아들 막 비웃는 거야 모르겠네. 머리 허해가지고 먹고 살라고 유튜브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비우, 비우, 비웃을 것 같은데, 하여튼 간에 뭐 내가 이 나이에 뭐 남의 눈 생각하면서 살 분부는 아니잖아요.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. 비웃으면 비웃고 쪽팔리면 쪽팔리는 거지 뭐. 뭐지? 뭐 하여튼 하고 이래 뭐 많이 들어있네. 이게 뭐 뭔지 모르겠고 일단은 요런 게 잘 해놨네. 요거 이제 설명서 같아요. 딱 넘기니까 이게 이렇게 딱 돼 있네요. 이렇게 딱 돼 있어가, 요거는 보니까 이제 이 장비에, 장비에 들어간 액세서리 같고, 사용 설명서가 이게 또 뭔지 모르겠는데, 이거 안 뜯기네. 어, 이거 뭐 아무것도 없노? 이거 빈 건데? 아, 이게 흔들리지 말라고 이게 그러네. 그래갖고, 자, 오늘 주인공은 이겁니다. 이거, 이거. 어, 미니라 해가지고 미니인 줄 알았더니 이게 미니가 아니, 뭐 미니가 이렇게 크노? 하더라. 이거 보기는 많이 봐서 누가 뭐 저 덕수궁 뭐 이쪽에 누가 촬영하면서 맨날 이렇게 들고 하더라고. 예. 이게 안 요거, 요거가 촬영하는 거야 하더라고. 이 축을 조정하는 게 좀 공부해야 된다고 하던데 하더라고. 뭐 이렇게 생겼네요. 이 검은색을 샀네. 에, 뭐 칼라 선택 없이 아무거나 눌러보니 검은색 왔네. 뭐 검은색이 좋죠. 이게 알, 로, 로닌이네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알에스 쓰리 미니인지 알았는데 알에스 로닌 써놨네. 로닌은 뭐지? 브랜드명인가? 자, 이제 샀으니까 오늘 뭐 또 샀다고 신고식 한번 하고, 어, 영상으로 또 기록을 해놓고, 이제 이게 다른 사람 유튜브 보고 좀 공부해가지고 축 조정 어떻게 하는지, 에, 그걸 공부를 해가지고 다음에 또 현장 나가서 한번 촬영해보고, 어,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별것 아닌데, 이게 뭐 유튜브 촬영할 거리도 안 되는데, 에, 영상을 너무 육 개월 동안 안 올리다 보니까 곰팡이 필 것 같아가지고 그 한번 또 산 김에 한번 신고식도 하고 자랑질도 좀 하고, 또 요렇게 해야 내가 또 결기가 생기거든요. 잘해봐야겠다는 결기도 생기고 해서, 어, 시간 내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어, 이제 요 짐벌을 샀으니까 이제 다음 여행지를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. 지금 생각은 그 잔스카르나 라다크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, 어, 아니면 저 티베트의 그, 그 뭐라노, 카일라스인가? 아, 카일라스를 가든가 그렇게 내년 여름에 계획을 하고 있는데, 자, 그때 여행을 갈 때는 자, 이걸 가지고 걸어가면서도 한번 촬영하고 덜컹거리는 차 안에서도 좀 덜 흔들, 흔들리지 않는 영상을 어, 올릴 수 있겠네요. 기대가 큽니다. 어, 어쨌든 간략하게, 참 간략한 게지 너무 길게 이야기했네요. 일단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거듭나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